자, 칠십구 페이지에 이 번. 자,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고 지엑스가 마이너스 삼 엑스래. 자, 근데 우리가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분의 에프엑스가 연속인 구간을 구하래. 알았지? 자, 이걸 구해보자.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얘네들 더할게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겠지. 맞아? 자, 근데 얘는 분모가 인수분해 되겠지. x 마이너스 오, x 플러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. 자, 불연속이 되는 게 아, 분모가 영이 되는 마이너스 일과 오에서 불연속이 되겠지. 그치? 자, 연속인 구간은 마이너스 일 포함하면 돼, 안 돼? 안 되지? 오 포함하면 돼, 안 돼? 안 되지? 마이너스 일과 오가 없는 거를 찾아. 자, 마이너스 일과 오가 없는 걸 찾아. 오 번. 알겠지? 이해됐죠?